안녕하세요. 양이 오늘 한번 제가 다이소를 갖고 와 다이소를 갔다 와서 다이소 깡 해볼게요. 첫 번째 템! 인덱스입니다. 이게 그렇게 유명하다고 해서 사왔어요. 슉. 와우! 맞네요. 다음은 매니큐어입니다. 제가 왜 샀냐면 손에 바르려고 샀어요. 이거 잠시만 불 좀 켤게요. 하나죠? Sleeve, sleeve, sleeve 샀어요. 짜자잔. 슬리브가 제가 왜 샀냐면 어, 그, 그, 슬리브가 부족해서 포카가 아직 슬리브 안 돼 있는 게 있, 있어가지고 샀어요. 지금 쓰레기를 이것도. 일단 매니큐어 스티커 되게 어렵다. 이거 한 개 이천 원이거든요. 저 두 개 사서 삼천 원이에요. 우와, 됐다. 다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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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음. 다음. 아, 슬리브. 볼게요. 오, 일단. 이야! 이야! 슬리브 잘 안 뜯긴다. 제가 인덱스를 여러 개 샀거든요, 진짜. 우와. 보세요. 예쁘죠? 슬리브. 난 슬리브 보자. 야, 좀 더 있네. 없네. 반짝반짝 홀로그램. 음, 또 안 틀어진다. 가위. 가위 준비! 어, 나 잘, 잘 안 되네. 어, 됐다. 가위로 한 번 하고, 하고 하면 되네. 좀 쉣. 어.
언니 미안하지 마.
아, 잠시만, 나 이거 유튜브 하고 있어, 왜?
아니 이것 좀 여기 이, 이, 이것 좀 여기 아, 끝날 때까지 끼워줘.
어. 아니야, 나 이거 유튜브만 찍고. 아, 좀 유튜브 좀 찍자. 아, 유튜브 찍을 거니까 나. 응, 나가라고. 나 유튜브 찍고. 아, 나가라고. 유튜브 찍냐면 죄송해요. 제 동생이 괴롭혀서요. 아, 나가. 잠시만요. 아, 맞다. 아, 됐다.
인덱스! 진짜 너무 사고 싶어요.
내가 말하는 게 이거야, 여보.
너무 사고 싶었어요.
이렇게 해서 찍찍이 이거.
어? 이게 뭐냐?
몰라.
아! 인덱스! 예쁘다. 인덱스 한 개 다 샀어요.
너 만들어.
<laughs> 인덱스 부자야.
아, 이것도 치워 빨리. 이거 왜 이렇게 또. 기다려.
아빠 나 유튜브만 찍고.
이거 치워 찍으면 되잖아.
아, 거의 다 찍었쇼. 왜 이렇게 많냐? 아빠 계속 신경.
뭔데?
아빠랑 인덱스.
이게 이거 뭔지 몰라?
잠시만요, 여러분.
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?
똥 간 거야, 이거 냄새.
그러니까 없다고 근데. 네 거 어딨어? 네 거. 이게 네 거야?
뭐? 이거 내 건데? 어, 근데 빨래를
아니야, 이거 네 거 아니야. 네 거 갖고 와. 어? 네 거 어디다 놨어? 아니 아니나 아니나 이거 빨리 네 거 갖고 와 여기다. 엄마 이거 다 해줄게.
나 탐로도 세 개 넣었었는데. 아빠가 나 탐로도 뺐어? 내 탐로도.
한 개만 냈지.
아, 내 탐로도 내가 두 개, 네 개, 세 개 샀잖아.
이걸 이렇게 놓는 거야.
탐로도 더 있어야 되는데. 탐로도 한 개 없어졌어요. 헐, 안 돼. 음. 아, 좀 떼줘. 이거 작은 탐로도네. 이거는 확실히 바로 큰 탐로도겠죠? 우와, 엄마야. 이거 진짜
나이.
그게 차이. 작은 거 사길 잘했어요. 난 탐로도 부자! <laughs> 그럼 다음 시간에는 무슨, <clears throat> 무슨 다이소깡을 올릴까요? 구독과 좋아요 꾹꾹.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. 안녕!